자, 필수예제 이 번 봅시다. 이게 이제 필수예제 일 번은 이거 해설지를 보면 이제 이 차 방정식 세워서 판별식 입장에서 풀었거든. 그래서 이제 필수예제 이 번 지금은 얘는 이제 판별식으로 안 풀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D 그리고 반지름인 R 이용해서 푼 거란 말이야. 두 가지를 훈련시켜 주려고 일 번, 이 번으로 냈어. 근데 내가 필수예제 일 번에서 그냥 두 가지를 다 풀어봤어 그냥. 자, 그러면 필수예제 이 번부터는 내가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인 D랑 반지름 길이인 R이랑 대소관계로 이제 풉니다. 바로. 자, 필수예제 이 번 문제 볼게요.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팔은 영과 이 엑스 빼기 y 플러스 k는 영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래. 그러면 빨리 표준형으로 바꿔가지고 중심좌표랑 반지름 길이 찾아야 됩니다. 자, 계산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심좌표는 삼 이고 반지름 길이는 루트 오 나옵니다. 계산하면 오가 돼서. 자, 그러면 상황은 원이 있고 이렇게 직선이 있고 중심 여기 있을 거고. 자, 빨리 D 길이 구합시다. 우리가 풀어야 될 게 뭐냐면 D가 보다시피 반지름보다 짧지. 이거 부등식 세워달라 이 얘기다 지금 하는 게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해보도록 합시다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이용해서 D 길이 구합시다. 루트 오분의 여기 점 있고 여기 직선 있다. 육 빼기 이 더하기 K의 절대값 이렇게. 자, 크다 반지름 길이는 루트 오 이렇게. 자, 그러면 절대값에 K 플러스 사 절대값이고 양변에 루트 오 곱하기 이십 그러면 오 이렇게 나오지? 자, 숫자 쪽으로 벌어졌지? 작은 거와 큰 거 사이에 끼워 넣어주면 되지, 부등식은. 자, 빼기 사 빼기 사 빼기 사. 자, 마이너스 구 케이 그리고 빼기 사에 일. 자, 요런 식으로 나와진다라는 거. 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. 자, 이해 안 되는 사람?